안녕하세요, 여러분. 국민 첫사랑 배우 선우연입니다. 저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한복을 차려입고 꼭 따뜻한 차를 한 잔 마셔요. 저도 사람인데 스트레스가 왜 없겠어요. 그럴 땐 꽃꽂이를 하면서 마음을 가다듬어요. 향긋한 꽃향기에 빠지다 보면 어느새 꽃밭에 와 있는 것처럼 기분이 참 좋아져요. 스트레스 푸는데 이만한 게 없어요. <laughs> 배우 선우연이라고 하면 청순 여배우, 국민 첫사랑을 떠올리시겠지만 이번 갓스타를 통해서 저의 또 다른 매력을 보여드리고자 나오게 되었습니다. <laughs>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화이팅!